2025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저녁, 대한민국은 또 한 번 거대한 시각적, 청각적 충격에 빠졌습니다. TV조선의 간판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4의 마스터 예심 현장. 화려한 조명 아래 등장한 한 참가자의 모습에 스튜디오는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고 이내 폭발적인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69번째 대한민국 미의 사절단 2025 미스코리아 진, 정연우였습니다. 본 리포트에서는 역대급 비주얼과 반전의 매력으로 안방극장을 뒤흔든 정연우의 꽃물 무대를 심층 분석하고 현장의 생생한 열기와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가감없이 전달해드립니다. 특집 기사 2025 미스코리아 진 정연우, 미스트롯 4강리. 미모는 나의 무기, 트롯까지 점령하러 왔다. 이번 미스트롯 4마스터 오디션에서 가장 기대를 모았던 부서 중 하나는 단연 직장부였습니다. 특히 직장부 비조는 등장 전부터 범상치 않은 아우라를 풍겼습니다. MC 김성주가 이번 직장부 비조의 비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 바로 뷰티의 비다라고 소개하자마자 스튜디오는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각기 다른 분야에서 전문직으로 종사하면서도 트롯에 대한 열정 하나로 뭉친 11명의 도전자 중에서도 맨 왼쪽에 선 정연우의 모습은 독보적이었습니다. 마스터들은 이게 오디션이야, 미스코리아 대회야 라며 입을 다물지 못했고 장윤정 마스터조차 비주얼이 너무 좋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인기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솔로지옥 출연진을 연상케 하는 모델 같은 비율과 화사한 미소는 보는 이들의 시선을 완벽히 장악했습니다. 정연우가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올 때 현장의 분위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170cm가 훌쩍 넘는 훤칠한 키와 작은 얼굴, 그리고 비현실적인 다리 길이는 마치 바비 인형이 걸어 나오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마스터석 여기저기서 키가 진짜 크다, 미스코리아 진 출신답다, 아이돌 장원영을 닮았다는 감탄사가 쏟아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대한민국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미의 사절단 2025 미스코리아 진 정연우라고 당당히 소개했습니다. 올해의 미스코리아 진이 왕관을 쓴 지 얼마 되지 않아 미스트롯 무대에 도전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는 커다란 화제거리였습니다. 미스코리아 진을 찍고 미스트롯 진까지 점령하고 싶어 참가했다는 그녀의 포부는 단순한 욕심이 아닌 새로운 도전에 대한 순수한 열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정연우가 선택한 곡은 신유의 대표곡 꽃물이었습니다. 이 곡은 경쾌한 리듬과 서정적인 가사가 어우러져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정통 트롯입니다.
순수하고 때에 묻지 않은 음색 노래가 시작되자 정연우는 미스코리아 특유의 우아한 자태를 유지하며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사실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처음이다라고 고백하여 마스터들의 걱정을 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첫 소절 한 번도 안 펴본 꽃물이 들었어요 가 울려 퍼지는 순간 걱정은 놀라움으로 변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기교에 오염되지 않은 마치 아침 이슬을 머금은 꽃잎처럼 맑고 순수했습니다. 시각과 청각의 완벽한 일치 꽃물이라는 곡 제목처럼 정연우의 무대는 꽃밭에 앉아 노래하는 한 마리의 나비 같았습니다. 가사 중 어서 내게 오세요, 어서 손잡아 주세요 라는 대목에서 선보인 수줍은 안무와 눈웃음은 남성 마스터들의 심장을 저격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전문적인 트롯 가수의 거친 꺾기는 부족했을지 모르나 곡이 가진 밝고 화사한 분위기를 이보다 더 잘 살릴 수 있는 참가자가 있을까 싶을 정도의 높은 싱크로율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대 장악력과 스타성 긴장될 법한 첫 무대임에도 불구하고 정연우는 관객들과 눈을 맞추며 박수를 유도하는 노련함을 보였습니다. 특히 후렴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를 부를 때의 고음 처리는 그녀가 가진 잠재력이 결코 가볍지 않음을 시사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스튜디오는 뜨거운 논쟁과 찬사로 가득 찼습니다. 예능 대부 이경규는 무대 내내 입을 벌리고 감상하던 MC 김성주를 타박하면서도 본인 역시 정연우의 매력에 흠뻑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미스코리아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 1위다. 정연우 씨는 아직 때가 묻지 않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하며 어디 소속인지 모르겠지만 나와 계약하고 싶다 고규라인 영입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혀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장윤정 마스터의 균형 잡힌 시각, 트롯퀸 장윤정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참가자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녀는 노래만 놓고 본다면 아직 연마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 조금 약할 수 있지만 목소리 자체에 담긴 가능성은 충분하다. 우리 마스터들이 단순히 예뻐서 누른 것이 아니다라며 정연우의 음악적 발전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남성 출연진과 마스터들의 광대 승천 리액션은 이날의 관전 포인트였습니다. 김성주 MC는 정연우의 무대에 맞춰 열정적으로 박수를 치며 응원했고 이에 마스터들은 방송에서 꼭 써달라며 그의 열혈 팬심을 놀리기도 했습니다. 방송 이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정연우에 대한 이야기로 도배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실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미스트롯 보다가 미스코리아 대회 보는 줄 알았다. 장원영이랑 진짜 닮았는데 키까지 커서 화면이 꽉 찬다.
존재 자체가 꽃물이다. 노래를 처음 부른다더니 생각보다 너무 안정적이라 놀랐다. 기교 섞인 트롯보다 이런 맑은 목소리가 요즘은 더 귀하게 느껴진다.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경규옹이 계약하자고 할 정도면 스타성은 이미 보증된 것 아닌가. 배우나 예능인으로도 대성할 마스크다. 미스트롯에서 끝까지 살아남았으면 좋겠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가창력 면에서는 더 치열한 연습이 필요해 보인다. 외모 점수가 컸던 것 같다는 냉철한 분석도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의견은 그녀의 등장이 미스트롯4의 새로운 활력과 화제성을 불어넣었다는 데 동의하고 있습니다. 정연우는 이번 마스터 예심에서 총 15개의 하트를 받아 예비 합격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하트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그녀가 남긴 잔상은 올하트 그 이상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미인이라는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고 낯선 트롯 무대에서 떨리는 첫 소절을 뗀 그녀의 도전 정신은 그 자체로 아름다웠습니다. 정연우의 등장은 트롯이라는 장르가 이제 기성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라 가장 트렌디하고 화려한 세대까지 아우르는 문화적 아이콘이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그녀가 다음 라운드에서 어떤 연마를 통해 마스터들의 우려를 씻어내고 진정한 트롯 여신으로 거듭날지 온 국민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정연우 참가자의 무대를 보며 아름다움도 실력이다라는 말을 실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보여준 것은 외모만이 아니었습니다. 무대를 향한 진심 어린 태도와 맑은 음색은 그녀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정연우 선수의 앞날에 꽃물처럼 화사한 일들만 가득하기를 응원합니다. 본 콘텐츠가 흥미로우셨다면 트로트 음악의 세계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2025 미스코리아 진 정연우의 다음 라운드 진출 여부와 미스트롯4의 독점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할 새로운 트롯 스타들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 제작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정연우 참가자를 향한 여러분의 응원 메시지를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가슴을 울리는 감동의 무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로트 음악의 세계.